여러분 안녕하세요. 놀러와요 코인의 숲 코숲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시작부터 많은 주목을 받으며 정식 오픈 이후에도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엠투이 프로젝트 슈퍼워크에 대한 몇 가지 추가적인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슈퍼워크는 공개 직후부터 화려한 파트너사와 backer만으로도 많은 주목을 받으며 디스코드가 마비될 정도의 화력을 보여줬던 프로젝트입니다. 현재 슈퍼워크는 국내 엠투이 삼 대장이라고 불리는 프로젝트 가운데 가장 먼저 정식 오픈되어 워크 토큰의 채굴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슈퍼워크의 백서에서 tokenomics 부분을 본 적이 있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슈퍼워크 팀은 토큰 인플레이션을 매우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채굴이 포함된 모든 프로젝트는 토큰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할 경우에 지속적인 우하향 그래프를 그리며 프로젝트의 가치를 잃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를 고려하여 슈퍼워크가 채택한 것은 직접 토큰을 채굴하는 방식이 아닌 걷거나 달리기를 통해 포인트를 얻은 후에 매일 자정에 정산하여 일일 발행량만큼의 워크 토큰을 분배하는 시스템입니다. 이용자 수의 급증이나 신발 엔에프티의 스펙 상승으로 인해 채굴되는 전체 코인의 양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에서 전체 일일 발행량을 제한하여 과도한 인플레이션을 방지하려는 의도라고 합니다. 다음은 GRND 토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슈퍼워크는 유틸리티 토큰과 거버넌스 토큰 총 두 개의 토큰을 이용하여 tokenomics를 구축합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유틸리티 토큰과 함께 거버넌스 운영과 커뮤니티 활성화를 위해 쓰여진다고 하네요. 워크 토큰과는 달리 총 십억 개라는 발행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GRND 토큰은 구월 내에 거래소 상장될 예정이며 이로 인해 앞으로 슈퍼워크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 개인적으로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베이직 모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베이직 모드는 엔에프티가 없는 유저들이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캐시워크의 만보기 기능과 유사하며 하루에 일만 보를 걸었을 때 약 백 원 수준의 토큰을 획득한다고 합니다. 엠투이의 강점인 접근성을 극대화하여 홀더가 아닌 유저에게까지 토큰을 분배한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토큰 인플레이션을 막는 디테일한 전략과 특성과 강점을 살린 운영 요소로 보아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팀원들의 엠투이 프로젝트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슈퍼워크는 엠투이 프로젝트의 최대 난제라고 불리는 토큰 인플레이션을 막는 데에 주력하고 네이버 크림을 포함한 다양한 파트너사와의 실물 연계 협업을 통한 추가 소각처를 마련한다면 모두에게 근본으로 불리며 대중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엠투이 프로젝트가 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며 여러분들의 생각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슈퍼워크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놀러와요 코인의 숲 코숲이었습니다.